닭다리살 곤약밥은 고단백, 저칼로리 식단을 원하는 현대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곤약은 백 지당 약 구백십오 칼로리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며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닭다리살은 닭가슴살에 비해 지방 함량이 약간 높지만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맛 덕분에 지속 가능한 식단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곤약밥은 곤약의 글루코만난 성분 덕분에 혈당 상승 억제와 소화 촉진 효과를 제공합니다. 또한 곤약밥에 닭다리살을 더하면 단백질 섭취량을 보완할 수 있어 운동 후 회복 식단으로도 적합합니다. 허닭의 닭다리살 구이와 곤약볶음밥은 이러한 장점을 극대화한 제품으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스탠딩 파우치 형태로 제공됩니다. 특히 허닭 그릴드 한입 닭다리구이는 이십사 팩 기준 삼만 육천팔백 원 쿠폰 적용 시 삼만 오천팔백 원으로 한 팩당 약 천사백구십일 원에 구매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납니다. 매콤 바베큐 맛과 제육볶음맛 등 다양한 맛 옵션이 있어 입맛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. 곤약볶음밥은 십육 팩 기준 삼만 이백 원 쿠폰 적용 시 이만 구천이백 원으로 한 팩당 약 천팔백이십오 원이며 김치, 새우 등 다양한 맛이 혼합되어 균형 잡힌 한 끼를 제공합니다. 곤약은 수분 함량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칼로리가 낮지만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으므로 닭다리살과 같은 고단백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는 다이어트뿐 아니라 근육 성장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닭다리살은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 함량이 적절히 포함되어 있어 운동 후 근육 회복과 에너지 보충에 적합합니다. 닭다리살 구이와 곤약밥의 조합은 간편하면서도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. 예를 들어 곤약볶음밥 한 팩과 닭다리살 구이 두 팩을 조합하면 약 오천 원대로 고단백, 저칼로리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시간과 비용 모두를 절약할 수 있는 효율적인 선택입니다. 마지막으로 허닭 제품 외에도 마이프로틴 세일이나 쿠팡발 프로틴, 핫딜 정보를 활용하면 추가적인 단백질 보충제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옵션을 통해 본인의 필요와 선호도에 맞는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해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 및 구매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